선후공을 정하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아, <laughs> 제가 이겼네요. 그러면 저는 제가 선공을 할게요.
네. 그럼 제가 후공을 하고 하겠습니다.
네, 후공을 하시고요. 영웅을 먼저 그럼 고르시죠.
네.
졌으니까.
저는 권마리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칸으로 하죠.
네.
좋습니다. 어, 카드 서로 섞어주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네. 어, 네, 아니, 아니요.
어, 밑장빼기인가요?
네.
네? <laughs> 안 됩니다.
좋습니다. 네, 여기요.
제가 이기겠습니다.
아, 제가 아직까지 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일 턴. 네. 먼저 선공은 일곱 장을 뽑고요. 일, 이, 삼, 사, 오. 네, 저는 일곱 장 뽑았습니다.
여섯 장입니다.
자, 그러면 네, 일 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뽑는다.
네.
뽑고요. 자, 저부터 내겠습니다. 아, 맞죠? 저부터 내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저는 여기에 한 장을 내겠습니다.
와우. 저는 여기 한 장을 내겠습니다.
네, 오픈!
네.
정복한다. 자, 이 턴 뽑는다. 자, 내시죠. 두 장, 아, 한 장까지 낼 수 있죠. 이 턴.
네. 한 장을 내겠습니다.
음, 저는 여기에 한 장을 내겠습니다.
네.
마법카드.
없습니다.
네, 저도 없습니다. 오픈! 정복한다. 좋습니다. 삼 턴. 뽑는다. 이제 제가 두 장까지 낼 수 있죠.
네.
낸다. 두 장. 저는 그러면 여기 한 장, 여기 한 장, 이렇게 두 장을 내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한 장을 내겠습니다.
네, 마법카드.
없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네.
정복한다. 오픈. 오,
네.
카드 운이 별로 안 좋으시네요. 좋습니다.
<laughs>
<laughs> 사 턴. 뽑는다.
네.
낸다. 먼저 두 장까지 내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오, 여기 한 장을 냈다라는 거는 마법 카드를 대놓고 보여주는 느낌이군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아니다. 이 무지개인가? 무지개를 통해서 이쪽에서 칠, 뭐, 십? 안 낼 거라고 한 건가?
<laughs> 하하.
하! 어, 그러면 뭐, 한, 한 요 정도로만 해볼까요? 한 요 정도로만 해보고, 그리고, 어, 마치겠습니다.
오.
마법 카드 있으십니까?
있습니다.
네, 뭐죠?
근데 이겁니다.
아, 비둘기.
이거 인정되죠?
네, 노아 있으니까요. 두 장을 뽑으시고요.
네, 두 장을 뽑겠습니다.
돌아온 비둘기.
그리고 이 친구는 안녕.
네. 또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네, 저도 없습니다. 아, 마법을 잘못 읽었군요.
네, 하하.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 라운드군요. 오 턴. 자, 뽑는다. 이번엔 저부터 세 장까지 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음, 여기에 한 장, 어, 그리고 여기에 한 장, 여기에 한 장, 이렇게 세 장을 냈습니다.
오. 네, 저는 여기에 세 장을 내겠습니다.
오, 설마 여기 낼까 했더니 가운데 내 칸에 내셨군요.
네.
어, 마법카드 전이 있습니다.
오.
누룩 없는 빵. 상대의 마법카드 한 장을 버린다.
아!
한 장을 버리시죠. <laughs> 아, 우, 우,
아! 이건 진짜 크다. 아, 우슬초.
우슬초밖에 없으셨군요.
아, 네, 딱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마법카드 있으십니까?
아껴놨는데, 아, 없습니다.
네, 저도 없습니다. 이제 오픈.
아, 이거 크네요.
<laughs>
아, 이 육 턴만 지금 보고 있었는데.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아, 정확한 타이밍에 어쨌든 네.
아, 당황스럽네요.
자, 적절히 썼군요. 자, 이제 육 턴입니다.
네. 아하.
뽑는다.
이제 쓸라 했는데 아쉽네요.
하하.
음.
자, 먼저 세 장까지 내실 수 있습니다. 오, 그렇게요?
네.
음. 그러면 저는 아, 이게 되게 위험한 상황이군요. 근데 뭐 마법 카드가 없다라고 했으니까 아마 둘 다 숫자겠죠?
오.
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내면 아하, 이게 십일, 구. 하, 그렇군요. 어, 그러면 저는
오호, 큰일 났네요.
한번 이렇게 내볼까요?
큰일 났군요. 하하하.
어, 잠깐만, 위험하다. 어, 잠시만요. 어이씨, 안정빵으로 갈까? 어, 그러면, 어, 야, 이거 어렵네? 아, 아마 마법카드 없을 텐데. 아, 근데 여기서 하나를 따먹어야 되는데, 반드시. 아, 아, 어떻게 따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음, 저는 여기에 한 장을 내고
오.
여기에 두 장을 내겠습니다. 턴을 종료합니다.
먹은 없습니다.
어, 없습니까?
예, 없어요, 확실히.
전 있습니다.
어?
구름기둥 한 장을 왼쪽으로 옮긴다. 십삼 이쪽으로 옮기겠습니다.
크다. 이수는 생각 못했네요.
네. 그리고 저도 마법카드 없습니다.
와, 이렇게 되는구나.
좋습니다. 자, 마지막 칠 턴입니다. 아, 근데 아직 알 수가 없네요. 아하. 여긴 제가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사. 공격이 최고의 방어다라고 했으니 여기를 다 합치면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십,
이십삼인가요?
이십삼인데 사 점을 마이너스하면 십구 점이네요. 십구 점.
네.
음, 네 장이다. 십구 점. 그럼 이렇게 한번 도전해보죠. 여기 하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덜 중요합니다.
응.
손패 싸움인데. 아!
네.
아야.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자, 아니야, 아니야.
아예. <laughs>
아니요, 쫄려요, 지금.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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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자, 치열한 수싸움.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어? 두 장, 두 장?
네.
어, 이렇게 한다고? 어, 그럼. 자.
예. 네.
아, 그렇게.
<laughs> 쫄렸습니다.
<laughs> 마법 카드 있습니까? 어, 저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오! 이? 없다고요?
네.
하하하하.
사, 오, 페이크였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바벨탑인 줄 알고 박았는데. 여기 있고.
아!
야!
<laughs> 진짜?
저 이거 누가 봐도 바벨탑이었는데.
아, 그러니까 페이크였지.
이겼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제가 여기가 졌고요.
이게 제 실력입니다.
아, 여기 건마리로 해서 여기 제가 졌고요.
아.
아, 축하합니다.